깜빡깜빡 점멸신호 교차로에서 대형 인명사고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점멸신호는 그냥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 좌우를 살피며 서행하거나 일시정지를 해야 하는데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점멸신호의 정확한 의미, 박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십일 일 청주시 오송읍의 한 교차로에서 그랜저와 제네시스 차량이 부딪혀 그랜저에 타고 있던 일가족 세 명이 숨졌습니다. 두 차량 모두 점멸신호 구간에서 속도를 안 줄이고 동시에 진입하면서 사고가 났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에는 충주시 중앙탄면의 한 교차로에서 점멸신호 관련 법규를 지키지 않다 여덟 명이 숨지는 참변이 일어났습니다. 문제는 점멸신호의 의미를 모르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점멸신호는 왕복 사 차로와 제한속도 육십 킬로미터 이하 도로에서 한 시간당 차량 사백 대와 보행자 백 명 미만인 곳에서 운영됩니다. 황색 점멸신호는 진입 전에 좌우를 살피면서 서행해야 하고 적색 점멸신호는 정지선이나 교차로 직전에 반드시 일시 정지해야 합니다. 만약 적색 점멸신호에서 일시정지를 하지 않다 사고가 발생하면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점멸 신호가 켜진 교차로에서 정지하지 않고 진입하다가 사고가 발생이 되었다면 자동차 종합보험에 가입되어 있다 하더라도 신호위반 사고에 해당이 되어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찰은 도내 구백오십 개의 점멸신호 구간 중 사고 위험성이 높은 곳을 재검토해 일반 신호로 바꾸거나 운영 시간을 변경할 계획입니다. CJB NEWS 박원입니다.